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안주는 매콤 크림 치즈 떡 닭갈비입니다. 고추는 기호에 따라서 맵기를 조절해서 3개 정도 준비합니다. 고춧가루는 4큰술, 고추장은 3큰술 정도입니다. 손가락을 이용하세요. 이 생크림을 따주고요. 어렸을 때 우유 좀 따봤습니다. 그 다음 생크림을
부어줍니다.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기에 자른 고추를 넣어주고요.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 치즈를 갈아서 넣어줄 거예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안 나와.
네, 치즈가 말랑거려서 갈리지가 않네요. 어쩔 수 없이 치즈를 썰어줍니다. 썰었으면 뿌려줘야겠죠? 자, 다시 섞어줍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포장지를 우아하게 뜯어주고 씻어서 물기를 털어줍니다. 이렇게 닭을 넣어서 이제 재워줄 거예요. 양파는 어머니께서 까주셨습니다. 답답했나 봅니다. 깐 양파를 썰어주고요. 양배추도 느낌대로 썰어줍니다. 감자가 빠질 순 없겠죠. 두껍게 썰어줍니다. 이래야 맛있어요. 우아하게 썰어주세요. 떡을 물에 살짝 삶아줍니다. 이게 떠오를 때쯤이면 아마 말랑말랑 할 거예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재워두었던 닭과 친구들을 넣어줍니다. 색깔 보세요. 이제 감자, 양파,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양배추가 너무 많네요. 생크림은 너무 적고요. 뭐 이렇게 만들면서 좀 수선하면 되죠. 이제 말랑해진 떡을 넣으면 끝이에요. 아, 치즈를 넣어야 끝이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어, 진짜요?
네.
아, 김이 모락모락 나네.
먹어주세요.
와, 진짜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죠?
오, 진짜 대박. 이거 아까 요리할 때부터 냄새가 막 진짜 좋았거든요.
네, 아, 대박이죠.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대박. 김이 막 모락모락 나네요.
네, 닭다리 하나, 네, 스타트는 닭다리죠.
그쵸?
지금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clears throat> 아, 네, 뭐 어떤가요? 첫 느낌은?
잠시만요. 아직 안 먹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배고프시죠, 엄청?
네, 지금 닭다리부터 먹어야 돼가지고 닭다리부터 집었거든요.
아유, 네. 네, 너무 배고프실 것 같아요. 어때요?
<gasps> 대박.
대박이에요? 씹지도 않았는데?
아니, 혀에 닿잖아요.
아, 혀에 닿자마자?
대박.
대박이었어요?
이거 꼭 만들어 봐야 돼요.
그렇다면 오늘 요리 성공?
성공!
성공!
아, 대박.
<laughs>
오늘은 제 영어 회화 선생님이랑 같이 요리도 하고 술도 한잔 했습니다. 영상에서 목소리가 간간이 나온 분도 이분입니다.
넌 뭐야? 라고 남주는 남주인데 왜?
정말 정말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이 메뉴 우리 선생님께서 정해주셨습니다.
아유.
역시 선생님의 선택은 틀리지 않네요. 존경합니다. 이 매콤 크림치즈 떡 닭갈비 굉장히 만들기 쉬운데 여러분들도 친구분들 초대하셔서 이 쉽고 맛있는 안주에 술 한잔 하는 거 어떠신가요?
지금 이러고 들어가요? 2차까지 가는 걸. 이러고 들어가면 인기 최고예요?
정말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 될 거예요.
괘씸 있어.
이렇게 오버만 하지 않는다면요.
아니, 자세 자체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